오늘은 간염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피곤하시죠? 네, 대웅제약에서 하도 이제 피곤하면 간 때문이라고 이제 세뇌를 시켜놔서 사람들이 내 간에 좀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이렇게 걱정들을 하시는데, 오늘은 간에 대한 얘기와 함께 간염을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해야 되는지 이런 얘기들을 중심으로 해드릴 거예요. 간은 우리 몸에서 화학 저장고라고 불립니다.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우리가 음식물을 먹잖아요. 그러면 일단 먹은 음식물 영양분들이나 이런 것들이 간을 거쳐서 우리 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간이 하는 역할은 외부에서 들어온 음식물들이 해독을 시켜주고 독소들이 들어올 때 그런 것들을 중화를 시켜주기도 하고요. 또 세균들이 같이 이제 소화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 그런 세균들을 면역작용을 통해 가지고는 균을 억제를 해주는 그런 중요한 작용도 하고, 그 외에 이제 에너지 대사에 있어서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피곤하면 자꾸 간 때문이라 그러는데, 간이 여러 가지 영양소들을 분해하고 그런 영양분들이 온몸에 골고루 이제 분포가 되도록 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너무 에너지가 많이 남아돌 때는 좀 저장을 해뒀다가 나중에 부족할 때를 대비를 하는 그런 역할들도 합니다. 또 하나 이제 중요한 역할이 간에서 담즙을 배설을 해요. 여러분들이 소변을 신장에 걸러가지고 방광에 저장을 하는 것처럼 간에서도 이런 기름기들을 걸러서 콜레스테롤들을 담즙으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담즙이 하루에 생성되는 양이 한 0.5에서 1리터 정도예요. 생각보다 꽤 많죠. 그래서 이 담즙이 하는 역할은 우리가 기름기 있는 음식들을 먹었을 때 그런 걸 소화시키기도 하지만은 몸에 있는 이런 콜레스테롤들이 대변을 통해서 잘 배출이 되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각종 비타민이나 미네랄들을 저장을 해놓기도 하고요. 그리고 간을 화학공장이라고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효소나 항체나 호르몬들을 간에서부터 이제 생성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성인 한 60kg 정도 되는 성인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혈액량이 한 5리터 정도 된다 그래요. 근데 간에 평상시에는 한 1리터 정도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잠이 들었을 때는 2.5리터, 전체 혈액량의 한 절반 정도 간에 가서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밤에 잠이 들어있는 동안에 간이 그 피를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각종 호르몬이나 효소들을 생산을 해서 그걸 가지고 또 하루 동안 피를 돌면서 온몸을 돌면서 그런 것들을 이제 사용하게 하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또 하나 이제 혈액의 응고인자가 간에서부터 만들어져요. 그래서 간에 문제가 생기면 피가 잘 안 멈춘다든지 자꾸 코피가 난다든지 이런 증상들도 생길 수가 있죠. 일단은 내가 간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는 자가진단 리스트인데, 제가 하나씩 불러드릴 테니까 내가 해당되는 게 몇 개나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첫 번째, 부모 형제 중에서 간질환을 앓고 있는 분이 있다. 두 번째, 수혈을 받은 적이 있다. 특히 1990년 이전에 수혈을 받은 적이 있다. 세 번째, 쉬어도 쉬어도 몸이 계속 피곤하다. 네 번째, 배에 가스가 자주 차고 소화가 잘 안 된다. 다섯 번째, 입에서 역한 냄새가 계속 난다. 여섯 번째, 담배 맛이나 음식 맛이 떨어진다.
일곱 번째, 피부가 거칠어지고 나이에 맞지 않게 여드름이 난다. 여덟 번째, 생리가 불규칙하고 약이 준다. 다음에 아홉 번째, 오른쪽 어깨가 불편해서 돌아 누워서 자기가 어렵다. 특별한 이유 없이 어깨가 아플 때를 얘기합니다. 열 번째, 쉽게 감기가 걸리고 배탈이 자주 난다. 11번째, 갑자기 피로가 와서 신문을 읽기도 힘들다. 12번째, 이유 없이 잇몸에서 피가 자주 난다. 자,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되는 분 혹시 계시나요? 네, 다행입니다. 일단은 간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을 간염이라고 하는데 주로 바이러스성 질환이에요. 바이러스가 간에 침투를 해서 이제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A, B, C, D, E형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급성 간염과 만성 간염을 나누게 되는데 일단 A형은 급성 간염으로 많이 와요. A형하고 E형은 경구로 음식물이나 이런 소화기를 통해서 감염이 되게 되고요. B형, C형, D형은 혈액을 통해서, 체액을 통해서 주로 감염이 되게 됩니다. 보통 이제 A형이나 E형은 급성으로 그냥 한 달 정도 잘 쉬어주면 낫는 경우가 많은데 B형이나 C형은 만성화돼서 나중에 이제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전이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특별히 관리를 좀 잘 해야 되죠. 그래서 A형이나 B형은 백신이 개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이렇게 2주 간격으로 해가지고 3번 정도 맞고 항체가 생겼는지 보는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충분히 예방이 가능한데요. 문제는 C형이에요. C형은 아직도 백신이 개발이 되어 있지 않고 또 치료 방법도 그다지 마땅한 방법들이 개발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A형 간염은 여러분들이 조금만 신경 쓰면 얼마든지 감염을 막을 수가 있고요. 주로 이제 손을 통해서 음식을 통해서 발병이 되는데 옛날에는 A형 간염 환자가 꽤 많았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음식 문화가 찌개 하나 이렇게 딱 놓고 다 숟가락을 그냥 자기 입에 넣고 뜨고 넣고 뜨고 이렇게 음식을 공유하는 문화가 있었고, 또 술잔을 내가 한 잔 딱 마시고 야 너 마셔 하면서 자기 마시던 술잔을 주고 이런 문화들 때문에 좀 감염이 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그런 위생에 더 신경을 써서 음식도 국자로 자기 걸 그릇에 덜어 먹는다든지 이렇게 하면서 많이 예방이 됐죠. A형 간염이 생기게 되면 감기하고 좀 비슷해요. 초반에 갑자기 막 몸이 으슬으슬 몸살 기운처럼 나더니 고열이 좀 나더니 그러더니 소변 색깔이 좀 진해지거나 배가 자꾸 아프거나 설사를 하거나 혹은 배가 좀 빵빵하게 부푼다든지 아니면 얼굴이 좀 노랗게 이런 안구가 좀 노랗게 된다든지 몸 여기저기 발진이 생기면서 좀 가렵다든지 이런 종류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고요. 또 하나 특이적으로 림파가 좀 부어요. 그래서 이런 목둘레나 이런 데가 좀 볼록하게 이제 솟아나온다든지 이러면은 간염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죠. 예방하기 위해서 손을 좀 자주 씻고요. 그다음에 음식을 서로 공유하지 않고 좀 그런 것들이 잘 분리되도록 하면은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음식도 좀 잘 익혀가지고 먹는 걸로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A형 간염이 걸렸다 그러더라도 보통은 그냥 물 잘 마시고 그런 한 달 정도 좀 잘 쉬게 해주면은 저절로 낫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괜찮은데, 문제는 이제 B형이나 C형 간염이에요. B형이나 C형 간염은 혈액을 통해서 전파가 됩니다. 그래서 먹는 걸 통해서 전파가 되지 않고요. 가령 내가 상처가 났는데 이 상처에 상대방의 어떤 체액이나 피가 닿는다든지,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그런 것들을 철저하게 이제 일회용을 좀 잘 사용을 해서 그런 감염을 막아야 되겠죠.
엄마가 간염, B형 간염이 있을 때 임신을 하면은 아이한테 그대로 이제 간염이 전파가 되기도 하고요. 또 문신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런 칫솔이나 아니면은 면도기 같은 거를 서로 공유해서 쓰거나 이러면은 전파가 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일단은 B형 간염, 만성 간염이기 때문에 증상도 아주 잠복기가 길고 서서히 나타나요. 괜히 이유 없이 좀 피곤하고 입맛도 좀 뚝 떨어지고 체중도 좀 줄어들고 괜히 좀 미식거리고 이런 증상들이 꽤 오랫동안 이제 지속이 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막 여기저기가 쑤시는 듯이 아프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소아 같은 경우에는 전혀 증상이 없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잘 감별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C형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 경우들이 오히려 더 많아요. 근데 이 C형 간염에 걸린 사람의 75% 정도가 만성 간염으로 발전이 되고요. 그 중에서 이제 전체 간암 환자 중에서 한 10에서 15% 정도가 이 C형 간염에서부터 이렇게 발전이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관리가 좀 잘 필요하죠. 그래서 이런 혈액을 통해서 전파가 되는 B형이나 C형 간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칫솔도 개인적으로 쓰고요. 그 다음에 부부관계나 이런 걸 할 때도 좀 위생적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면도기 같은 거 일회용으로 좀 사용을 하고 서로 공유해서 쓰지 않도록, 이런 체액이나 혈액이 서로에게 이렇게 전파되지 않도록 이런 거를 관리를 잘 하는 게 중요하겠죠. 일단은 B형 간염의 한 10% 정도, C형 간염은 70% 이상이 만성으로 발전이 됩니다. 만성으로 발전이 되고 나면 간경변이 생길 확률이 한 30, 40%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전체 간경변 환자들의 한 3%에서 4% 정도가 매년 3%에서 4% 정도가 이제 간암으로 발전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되는 거를 초반에 좀 잘 관리해서 막는 게 중요하겠죠. 일단은 간경변 증상, 간경변이 생겼다 하면은 앞에 설명해드렸던 그런 간염 증상들이 나타나면서 몇 가지 이제 특징적인 증상들이 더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지주상 혈관이라 그래서 마치 실핏줄 같은 게 피부에 거미줄처럼 이렇게 생기는 그런 게 나타날 수도 있고요. 손바닥이 수장 홍반이라 해서 빨갛게 얼룩덜룩하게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이제 혈액이 상당히 좀 진해졌다는 얘기고 간이 피를 깨끗하게 정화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좀 간의 문제가 의심이 되는 분들을 스크리닝하기 위해서 저희 한의원에서도 간 기능 검사하는 간단한 기계가 있고요. 한 5분 만에 결과가 바로 나올 정도로 이제 검사 결과는 빠르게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간의 문제가 좀 의심이 되고 간 기능 검사상의 수치가 좀 높게 나온다 그러면은 내과 쪽에 가서 혈액 검사를 통해서 문제가 있는지 간염 상태인지 바이러스가 나타나는지 이런 것들을 감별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이제 의뢰를 해드리고 있죠.